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바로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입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또 이게 왜 중요한지, 여러 블로그나 전문가 분석, 유튜브 자료들을 싹 모아봤습니다. 사실 사장님들이 왜 그렇게 플레이스 순위에 신경 쓰실까요? 보면 지역명 플러스 업종 이거 하나만 검색해도 수백 수천 명한테 가게를 알릴 기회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기회죠. 그래서 이제 플레이스 관리는 뭐랄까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영역이고요. 주신 자료들 보면서 어떻게 하면 플레이스에서 좀 더 우리 가게를 잘 보이게 할 수 있을지 그 핵심 방법들을 좀 짚어보죠.
좋습니다. 그럼 제일 기본부터 가볼까요? 플레이스 정보 자체를 잘 꾸미는 거요. 상세 소개나 메뉴 설명, 대표 키워드 같은 거요. 여기에 사람들이 진짜 검색할 만한 단어들, 이걸 충분히 넣어야 한다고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특히 그 업종 카테고리 설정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술집인데 카테고리를 뭐 한식 이렇게 해버리면
아, 네네.
검색했을 때 좀 불리하겠죠. 관련성 점수라는 게 있거든요. 네이버가 얼마나 관련 있다고 보는지. 그래서 메뉴나 사진, 설명에도 일관성 있게 아, 여긴 술집이구나 하고 명확히 알 수 있게 정보를 줘야 해요. 그게 일종의 텍스트 최적화 작업이죠.
그렇군요. 정보 최적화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얘기가 역시 리뷰 같아요.
아, 리뷰 중요하죠.
특히 좀 오래되고 신뢰도 있는 블로그에 올라온 후기가 플레이스랑 연결되면 좋다고 하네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연스러움이에요.
자연스러움이요?
너무 짧은 기간에 리뷰가 확 늘어나면 어뷰징, 그러니까 뭔가 좀 부자연스럽게 조작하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받을 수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꾸준히 진정성 있게 쌓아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최근 네이버를 보면 단순히 글 리뷰보다는 진짜 이용 흔적, 이걸 더 쳐주는 경향이 있어요. 영수증 리뷰 같은 거요.
아, 영수증 인증 리뷰? 네네. 그게 점점 중요해지는군요.
그렇죠. 실제 경험을 더 신뢰하는 거죠.
근데요, 기본 정보도 잘 채우고 리뷰도 꾸준히 관리하는데 그래도 순위가 잘 안 오르면 어떡하죠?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트래픽, 그러니까 방문자 수를 늘리는 전략입니다.
트래픽이요.
근데 그냥 막 아무 트래픽이나 늘리는 게 아니고요. 관심 있는 사용자가 만들어내는 질 좋은 트래픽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플레이스에 딱 들어와서 그냥 휙 나가는 게 아니라 사진도 넘겨보고 리뷰도 좀 자세히 읽어보고 이런 여러 활동들, 이걸 복합행동이라고 하는데 이게 많을수록 네이버가 여기 사람들 관심 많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본다는 거죠.
아하, 페이지 안에서 이것저것 눌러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 순위가 너무 낮아서 플레이스 검색만으로는 그런 좋은 트래픽을 모으기가 좀 어렵다면요?
아, 좋은 질문인데요. 그럴 때는 인스타그램 광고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외부 채널을 써서 우리 가게에 관심 있을 법한 사람들을 직접 플레이스로 데려오는 방법을 쓰는 거죠.
그리고 처음부터 안양 맛집 이런 센 키워드 말고요. 예를 들어 안양 삼겹살 맛집처럼 좀 세부적인 키워드부터 공략해서 순위를 차근차근 올리고 그 다음에 대표 키워드로 확장하는 전략도 괜찮다고 해요.
와, 이게 점점 더 할 게 많아지는 느낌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하하.
최근에는 진짜 방문, 이걸 증명하는 게 또 중요해졌다고요?
네, 맞아요. 이게 요즘 좀 큰 변화인데요. 네이버 알고리즘이 이제 온라인 정보뿐만 아니라 실제 오프라인 방문이나 소비 데이터, 이걸 꽤 비중 있게 본다는 분석이에요.
실제 방문 데이터요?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
예를 들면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진짜 왔는지, 네이버 페이로 결제했는지, 심지어 가게 찾아올 때 길찾기나 내비게이션 쓴 기록까지 본다는 거예요.
네. 와, 길찾기 데이터까지요.
네, 그래서 뭐 미용실이면 재방문율, 식당이면 내비게이션 이용률 이런 게 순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이야, 그럼 이제 사업주 입장에서는 네이버 예약이나 페이 시스템 도입도 좀 적극적으로 생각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고객들이 좀 자연스럽게 길찾기 같은 네이버 서비스를 쓰도록 유도하는 것도 필요해 보이고요. 아, 그리고 혹시 새로 가게 여신 분들을 위한 팁도 하나 있었죠.
네, 맞아요.
사업자 등록증 기준으로 90일 안에는 새로 오픈했어요. 이걸 신청하면 초기 노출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들어보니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라는 게 정말 뭐 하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네요. 기본 정보부터 시작해서 리뷰 관리, 또 양질의 트래픽, 그리고 이제는 실제 방문이랑 소비 증명까지. 와, 정말 여러 가지를 다 신경 써야 하는 과정이군요.
네, 맞습니다. 특히 기억하셔야 할 게 그 실제 방문 데이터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온라인에서 많이 보이는 걸 넘어서 사용자들이 진짜로 찾아오고 또 만족하는 곳으로 인식되는 거. 이게 앞으로 플레이스 경쟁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 당신의 사업에는 어떤 걸 먼저 적용해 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고객들이 불편함 없이, 아니 어쩌면 좀 재밌게 당신 가게를 찾으려고 네이버 예약이나 길찾기 같은 걸 쓰게 만들 그런 창의적인 방법은 없을까요?